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떡진밥입니다. 드디어 한국에서도 계정 이주가 시작되었는데요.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실행시키면 이 아래쪽에 경고창이 하나가 떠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모장 계정으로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하는 유저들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이주를 하지 않으면 더 이상 플레이를 하지 못한다는 뭐 그런 비슷한 문구고요. 정확하게 언제까지 이주를 해야 하는지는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짚어드리자면은 여기 왼쪽 상단에 모장 어카운트 라고 적혀있는 경우에만 계정 이주를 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어카운트라고 적혀있는 경우에는 계정 이주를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럼 지금부터 계정 이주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여기 밑에 보이시는 Get Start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는데 이 Jinbap이라는 마인크래프트 모장 계정을 이주를 할 건지를 물어보는 안내창이고요. 이주하려는 계정이 이게 맞으면은 Continue and Migrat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나 창이 뜨는데요. 마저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로그인해서 들어왔으면은 계정 이주를 할 수 있는 이런 절차가 표시되는데요. 미성년자분들은 부모님이나 보호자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이게 불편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정책상 어쩔 수가 없는 거라서요. 이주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눌러주면은 넘어가면서 실제 본인인지 확인하는 이 이메일 절차가 진행이 됩니다. 코드 받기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여러분의 이 마크 계정에 등록된 이메일로 메일이 발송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네이버 메일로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코드가 왔고요. 코드를 복사를 해서 입력을 해주면 다음 절차로 넘어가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이미 있기 때문에 여기로 그대로 이주하면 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없는 경우에는 새롭게 생성을 하셔야 합니다. 이전 완료를 눌러주시면은 이전 완료 문구가 뜨면서 정말 너무 순식간에 모장 계정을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이주를 완료했습니다. 이주를 완료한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다시 실행시키면은 로그아웃이 되어 있는데요. 새롭게 이주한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로그인을 다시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해주시면 엑스박스 프로필을 연결하는 과정을 거치고요. 마인크래프트 런처 왼쪽 상단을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어카운트로 정상적으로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킨에 들어가셔서 본인 스킨 아무거나 여기 밑에 점점점을 눌러주신 다음에 수정을 눌러주시면 계정 이주 망토가 들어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마인크래프트에서 망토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